안녕하세요. 언제나 바라보는 태극기는 우리들의 애국심을 불타오르게 합니다. 오늘은 또 눈까지 내려주고 있습니다. 어, 오늘 어, 지행역에서 사 번 출구 동두천 지행역에서 한성주 장군님께서는 또 연사로 또 오늘 나가서 우리나라 살릴 길은 계엄령이다. 탄핵은 반드시 기각 전에 각하해야 될 일이다라고 외치실 겁니다. 아직 집에서 출발하지 못하신 분들 문자는 많이 드렸지만 빨리빨리 서둘러서 서둘러서 눈 내리는 이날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님이 더욱 외로워지지 않도록 또 탄핵이 빨리 각하가 되고 기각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달려갑시다. 오늘은 연사로 출연하십니다. 우리 한성주 장군님 오늘 태극기를 걸고 이렇게 어, 실천하고 계시는데요. 지금 아침에 또 가기 전에 브리핑부터 하고 가려고 찾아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땅굴안보 국민연합의 대표 한성주 장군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제가 시 한 수 읊고 시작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예수 그리스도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나의 대적 나의 원수된 행악자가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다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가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안연하리로다. 아멘. 시편 이십칠 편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아, 대한민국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왜냐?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할 민족은 아, 이 한민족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어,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이일 어, 화요일입니다. 이제 반역의 신문 어, 동아일보 열 명의 간첩단이 동아일보를 인수한 이 간첩의 신문을 보면서 시사브리핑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따라 유난히 음. 물 건너온 미국에서 보내주신 그 넥타이와 또 이렇게 마이크핀과 너무 잘 어울립니다.
예,
한 말씀 또 감사의 인사를 또 남겨주시죠.
예, 어, 우리 기도로 재정으로 또 멀리 물 건너에 있어서도 우리 계엄령 어, 촉구하라고 계선국 티비 어, 여기에 계약금과 어, 이러한 것들을 보내주시는, 그리고 또 밤에 또 일을 하셔갖고 그러한 것을 만들어서 어, 돈을 만들어서 보내주시는 애국 시민, 애국 교포 여러분, 어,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시카고의 이 집사님이요. 고맙습니다.
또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은 이화영 목사님이 또 계엄령 선포해야 된다라고 에스더서를 어, 이제 어, 강해하시면서 어, 계엄령만이 이 나라 살 길이라고 해주셨는데 감사드립니다. 계엄령의 바람은 어, 성령의 바람입니다. 이것을 막을 자가 없습니다. 어, 계엄령은 신의 한 수입니다. 하나님의 한 수입니다. 한 시대에 한 명을 사용하셔서 한 수로 역사의 고비고비를 넘기시는 어, 하나님의 은혜가 계엄령으로 펼쳐질 줄로 믿고 또 열심히 외치겠습니다. 자, 동아일보를 보면서 시사브리핑 올려드립니다. 암살범 흐엉, 베트남 국적 여성 용의자죠. 석 달 전에 제주에 왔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거죠? 이제 김정남이를 암살하라고 하는 지령이 이제 김관진 안보실장 간첩과 또 이병호 어, 국정원장 간첩에 의해서 어, 우리나라 이제 십이만 종북 간첩단에 하달됐고, 그중에 제주에서 니들이 교육을 시키고 이렇게 해서 보내라 하는 것이 하달됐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게 제가 소설을 쓰는 것이 근거 없는 걸까요? 아니면 전략적 정황 판단을 하는 것일까요? 아, 이것은 전략적 정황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자, 한국 남자친구 보러와 나흘 체류했다. 이 남자친구가 간첩단이죠. 그렇죠. 흐엉이 거론한 이십 대 남성 에스씨, 뭐 신씨인지 뭐 소씨인지 뭐가 되겠죠. 아, 김정남 피살 다음날 불, 어, 불란서로 출국을 했다. 음. 당국 조사 착수, 에스씨 암살 무관하다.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이놈들이 다 종북 간첩단입니다. 그렇죠. 다 그렇게 해서 어, 이것을 암살을 했다. 그래서 저는 제주 간첩 에스씨, 제주 왔었다라고 하는 것은 제주의 간첩단들이 이 일에 어, 연루가 돼서 교육훈련을 시켰다. 자, 다시 고개 드는 탄핵 전 하야론. 어, 이거 어느 놈이 합니까? 사법처리 부담 덜고 국민 통합하자. 한국당, 바른정당 등 이딴 주장. 이 반역한 이백삼십사 명의 개들, 어, 죄도 정하여지지 않은 걸 가지고 탄핵을 의결한 이 이백삼십사 명의 개들이 이제 또 어, 자기들이 탄핵 기각되면 자기들이 죽을 것 같으니까 그 전에 하야하라고 이 개 같은 짓을 하고 있죠. 개보다 못한 짓을 하고 있죠.
네.
여기에 김무성, 유승민이, 정병국이, 음, 이런 놈들이 어, 앞서고 있죠. 아주 나쁜 놈들입니다. 이제 배신한 놈들의 목을 치는 날이 계엄령으로 곧 다가올 겁니다. 따라서 계엄령을 반대하는 세력 중에 핵심 세력이 이백삼십사 명의 개보다 못한 저, 어, 간첩, 어, 종북에 팔려간, 어, 국회의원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네.
계엄령 선포해서 이백삼십사 명의 개들부터 죽여야 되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진짜 정신 바짝 차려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바른정당 주효, 주호영 원내대표는 저는 주호영이를, 어, 종북으로, 어, 선포합니다. 이십일 일 탄핵이 인용되든 기각되든 탄핵 찬반 진영이 쉽게 승복하지 않을 것이라며 사법적으로 이 문제를 풀 것이 아니라 정치적 해법도 병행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그러면서 언론에선 대통령이 하야 결심을 밝히고 정치권은 대통령의 사법 처리에 대한 부담을 덜어줘야 된다는 해법도 제시하고 있다며 박 대통령 국민을 통합할 방법을 심사숙고해달라고 요청했다.
이 개 같은 이 주호영이라고 하는 놈은 어떤 놈이냐?
네.
사일삼 옥새파동의 주역 중에 한 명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주호영이를 잘라내고 그렇게 함으로써 반발하고 그다음에 대구의 민심이 떠나고 경북의 민심이 떠나고 해서 사실상은 이십 석 이하로 어, 조정될 저 국민의당을 어, 삼십팔 석으로 만들어준 주역 중에 한 놈이 주호영이고 유승민이고 어, 김무성이고 정의화고 이런 놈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겁니다.
김무성. 네. 이미 알았죠, 지금.
그래서 이미 배신의 당은 이제 보수표가 배신의 당으로 흘러갈 것 같지가 않습니다. 또 가서도 안 됩니다. <clears throat> 미국 안보사령탑의 현역 중장 맥매스터를 임명했습니다. 어, 플린 후임으로 대테러 작전 전문가 어, 이제 맥매스터 장군이 어, 이제 했는데 환영합니다. 그래서 저는 주한미군의 유지티 조사를 빨리 시켜라. 언더그라운드 터널, 땅굴 조사를 빨리 시켜라. 당신이 어, 대한민국에 있는 주한미군 이만 오천 명, 어, 그 다음에 플러스 이제, 어, 가족들 해서 십오만 명의 미국인들의 어, 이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라도, 어, 빨리 유지티 조사, 언더그라운드 터널을 이제 제로 베이스로부터 다시 시켜라. 그리고 현재 대한민국 국방부가 북한군은, 어, 시, 저게 기술이 열악해서 휴전선 사 킬로미터 이남으로 땅굴을 팔 수 없다. 물처리, 버럭처리, 산소처리 못한다. 이 개 같은 거짓말을 이제, 어, 맥매스터, 어, 중장, 이제 안보 실장, 국가안보보좌관께서 이것을 조사시키는 일을 빨리 감행하시라. 그리고 이것이, 어, 선제 공격 이전에, 그 다음에 김정은의 목을 베는 참수작전 이전에, 어, 땅굴에 대해서 이제는, 어, 조사하고 대비하게끔 해놓고 이제는 선제 공격을 하든 예방 공격을 하든, 어, 무슨 작전을 하든 하라.
그렇죠.
어, 이것이 맥매스터, 어, 중장 우리, 어, 안보보좌관에 대한 한성주 장군의 요청입니다. 간곡한 요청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질문은요, 국민이 오셨는데요. 음. 계엄령 하려고 그러면 뭐 군대 속에 군인들이 우리 민중, 우리 민심들, 민중이 아니죠. 그 북한 말 같아. 우리들한테 총부리를 겨루면 어떠냐, 더 이런 식으로 또 매도하고 무섭게 만들어요.
자, 그거는, 그거는 이제 종북 간첩단들이 만들어낸 말입니다. 에? 그 중에 이제, 어, 저는 권영해, 정광택, 정광용이가 거기에 설득당했다고 보는 겁니다. 아닙니다. 어, 저는 합참 비서실장을, 어, 원스타 달고서 합참의 장군들의 의전관계 이런 것들을, 어, 총괄하는 이제 장군으로 있었습니다. 이제 장군들은 일사불란합니다. 이제 상부에서 대통령께서 계엄령을 선포한다 하면은 일사불란하게 계엄령, 어, 계엄군이 딱 진주하고, 어, 그다음에 치안 질서가 군에 의해서 잡혀집니다.
그럼요. 네.
그것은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군대가 헛개비 군대입니까? 어? 이게 어디, 어디 장사꾼 양아치들 모아놓은 게 대한민국 군대입니까?
맞아요.
사백사십일 명의 장군단들이 그렇습니까? 그 안에 저는 십 퍼센트 미만의 종북 간첩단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나 계엄령이 딱 선포되면 다 쥐구멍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수하라고 하면 또 자수할 사람들입니다. 왜? 김정은에게는 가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요.
그러므로 이제 정치권에서 계엄령 선포 못하게 하고 권영해, 정광택, 정광용이가 못하게 하는데 저는 종북 간첩단의 이 전략에 넘어간 자들이라고 보는 겁니다.
아니면 무슨 당이나 만들어서 또 정치에 해보려고 하는 또 성향도 있을 수 있어요.
음. 자, 단호한 헌재 법정 모독된 감치하겠다. 이게 말이죠. 정해진 스케줄에 따라서 가고, 아, 대한민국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왜냐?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할 민족은 아, 이 한민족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어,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이일 어, 화요일입니다. 이제 반역의 신문 어, 동아일보 열 명의 간첩단이 동아일보를 인수한 이 간첩의 신문을 보면서 시사브리핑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따라 유난히 음. 물 건너온 미국에서 보내주신 그 넥타이와 또 이렇게 마이크핀과 너무 잘 어울립니다.
예,
한 말씀 또 감사의 인사를 또 남겨주시죠.
예, 어, 우리 기도로 재정으로 또 멀리 물 건너에 있어서도 우리 계엄령 어, 촉구하라고 계선국 티비 어, 여기에 계약금과 어, 이러한 것들을 보내주시는, 그리고 또 밤에 또 일을 하셔갖고 그러한 것을 만들어서 또 돈을 만들어서 보내주시는 애국 시민, 애국 교포 여러분, 어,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시카고의 이 집사님이요. 고맙습니다.
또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은 이화영 목사님이 또 계엄령 선포해야 된다라고 에스더서를 어, 이제 어, 강해하시면서 어, 계엄령만이 이 나라 살 길이라고 해주셨는데 감사드립니다. 계엄령의 바람은 어, 성령의 바람입니다. 이것을 막을 자가 없습니다. 어, 계엄령은 신의 한 수입니다. 하나님의 한 수입니다. 한 시대에 한 명을 사용하셔서 한 수로 역사의 고비고비를 넘기시는 어, 하나님의 은혜가 계엄령으로 펼쳐질 줄로 믿고 또 열심히 외치겠습니다. 자, 동아일보를 보면서 시사브리핑 올려드립니다. 김무성, 유승민이, 정병국이, 음, 이런 놈들이 어, 앞서고 있죠. 아주 나쁜 놈들입니다. 이제 배신한 놈들의 목을 치는 날이 계엄령으로 곧 다가올 겁니다. 따라서 계엄령을 반대하는 세력 중에 핵심 세력이 이백삼십사 명의 개보다 못한 저, 어, 간첩, 어, 종북에 팔려간, 어, 국회의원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네.
계엄령 선포해서 이백삼십사 명의 개들부터 죽여야 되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진짜 정신 바짝 차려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바른정당 주효, 주호영 원내대표는 저는 주호영이를, 어, 종북으로, 어, 선포합니다. 이십일 일 탄핵이 인용되든 기각되든 탄핵 찬반 진영이 쉽게 승복하지 않을 것이라며 사법적으로 이 문제를 풀 것이 아니라 정치적 해법도 병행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그러면서 언론에선 대통령이 하야 결심을 밝히고 정치권은 대통령의 사법 처리에 대한 부담을 덜어줘야 된다는 해법도 제시하고 있다며 박 대통령 국민을 통합할 방법을 심사숙고해달라고 요청했다.
이 개 같은 이 주호영이라고 하는 놈은 어떤 놈이냐?
네.
사일삼 옥새파동의 주역 중에 한 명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주호영이를 잘라내고 그렇게 함으로써 반발하고 그다음에 대구의 민심이 떠나고 경북의 민심이 떠나고 해서 사실상은 이십 석 이하로 어, 조정될 저 국민의당을 어, 삼십팔 석으로 만들어준 주역 중에 한 놈이 주호영이고 유승민이고 어, 김무성이고 정의화고 이런 놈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겁니다.
김무성. 네. 이미 알았죠, 지금.
그래서 이미 배신의 당은 이제 보수표가 배신의 당으로 흘러갈 것 같지가 않습니다. 또 가서도 안 됩니다. <clears throat> 미국 안보사령탑 암살범 흐엉 베트남 국적 여성 용의자죠. 석 달 전에 제주에 왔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거죠? 이제 김정남이를 암살하라고 하는 지령이 이제 김관진 안보실장 간첩과 또 이병호 어, 국정원장 간첩에 의해서 어, 우리나라 이제 십이만 종북 간첩단에 하달됐고 그중에 제주에서 니들이 교육을 시키고 이렇게 해서 보내라 하는 것이 하달됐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게 제가 소설을 쓰는 것이 근거 없는 걸까요? 아니면 전략적 정황 판단을 하는 것일까요? 아, 이것은 전략적 정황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자, 한국 남자친구 보러 와 나흘 체류했다. 이 남자친구가 간첩단이죠. 그렇죠. 흐엉이 거론한 이십 대 남성 에스씨, 뭐 신씨인지 뭐 소씨인지 뭐가 되겠죠. 아, 김정남 피살 다음날 불, 어, 불란서로 출국을 했다. 음. 당국 조사 착수, 에스씨 암살 무관하다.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이놈들이 다 종북 간첩단입니다. 그렇죠. 다 그렇게 해서 어, 이것을 암살을, 아, 그래서 저는 제주 간첩 에스씨, 제주 왔었다라고 하는 것은 제주의 간첩단들이 이 일에 어, 연루가 돼서 교육 훈련을 시켰다. 자, 다시 고개 드는 탄핵 전 하야론. 어, 이거 어느 놈이 합니까? 사법처리 부담 덜고 국민 통합하자. 한국당, 바른정당 등 이딴 주장. 이 반역한 이백삼십사 명의 개들, 어, 죄도 정하여지지 않은 걸 가지고 탄핵을 의결한 이 이백삼십사 명의 개들이 이제 또 어, 자기들이 탄핵 기각되면 자기들이 죽을 것 같으니까 그 전에 하야하라고 이 개 같은 짓을 하고 있죠. 개보다 못한 짓을 하고 있죠.
네.
여기에 현역 중장 맥매스터를 임명했습니다. 어, 플린 후임으로 대테러 작전 전문가, 어, 이제 맥매스터 장군이, 어, 이제 했는데 환영합니다. 그래서 저는 주한미군의 유지티 조사를 빨리 시켜라. 언더그라운드 터널, 땅굴 조사를 빨리 시켜라. 당신이, 어, 대한민국에 있는 주한미군 이만 오천 명, 어, 그 다음에 플러스 이제, 어, 가족들 해서 십오만 명의 미국인들의, 어, 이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라도, 어, 빨리 유지티 조사, 언더그라운드 터널을 이제 제로 베이스로부터 다시 시켜라. 그리고 현재 대한민국 국방부가 북한군은, 어, 시, 저게 기술이 열악해서 휴전선 사 킬로미터 이남으로 땅굴을 팔 수 없다. 물처리, 버럭처리, 산소처리 못한다. 이 개같은 거짓말을 이제, 어, 맥매스터, 어, 중장, 이제 안보 실장, 국가안보보좌관께서 이것을 조사시키는 일을 빨리 감행하시라. 그리고 이것이, 어, 선제 공격 이전에, 그 다음에 김정은의 목을 베는 참수작전 이전에, 어, 땅굴에 대해서 이제는, 어, 조사하고 대비하게끔 해놓고 이제는 선제 공격을 하든 예방 공격을 하든, 어, 무슨 작전을 하든 하라.
그렇죠.
어, 이것이 맥매스터, 어, 중장 우리, 어, 안보보좌관에 대한 한성주 장군의 요청입니다. 간곡한 요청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질문은요, 국민이 해오셨는데요. 음. 계엄령 하려고 그러면 뭐 군대 속에 군인들이 우리 민중, 우리 민심들, 민중이 아니죠. 그 북한 말 같아. 우리들한테 총부리를 겨루면 어떠냐, 더 이런 식으로 또 매도하고 무섭게 만들어.
자, 그거는
안녕하세요. 언제나 바라보는 태극기는 우리들의 애국심을 불타오르게 합니다. 오늘은 또 눈까지 내려주고 있습니다. 어, 오늘 어, 지행역에서 사 번 출구 동두천 지행역에서 한성주 장군님께서는 또 연사로 또 오늘 나가서 우리나라 살릴 길은 계엄령이다. 탄핵은 반드시 기각 전에 각하해야 될 일이다라고 외치실 겁니다. 아직 집에서 출발하지 못하신 분들 문자는 많이 드렸지만 빨리빨리 서둘러서 서둘러서 눈 내리는 이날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님이 더욱 외로워지지 않도록 또 탄핵이 빨리 각하가 되고 기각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달려갑시다. 오늘은 연사로 출연하십니다. 우리 한성주 장군님 오늘 태극기를 걸고 이렇게 어, 실천하고 계시는데요. 지금 아침에 또 가기 전에 브리핑부터 하고 가려고 찾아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땅굴안보 국민연합의 대표 한성주 장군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제가 시 한 수 읊고 시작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예수 그리스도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나의 대적 나의 원수된 행악자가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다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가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안연하리로다. 아멘. 시편 이십칠 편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